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왜 이렇게 일찍 왔어?
<laughs> 선생님께서 오늘 정성 드린다고 하셔가지고 좀 일찍부터 준비하고 있었죠.
<laughs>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네. 아, 날도 이렇게 추운데. 아니, 저야 뭐 제 일이니까 하지.
네네.
<laughs> 감독님까지 이렇게 일찍 안 오셔도 되는데.
아, 그래도 좀, 네네.
오늘은 아유, 나 너무 근데 감동적이다.
<laughs>
이렇게 일찍부터 나를 기다려주는 사람도 있고.
그래도 기다려줘야죠.
<laughs> 네, 아, 그건 조금 그렇지만 어쨌든 오늘은요, 제가 오늘 드디어 서낭나무 소원 성취하는 예단 올리는 행사를 오늘 하게 됐어요.
여자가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해드린다고 했는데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다 못 해드리는 게 사실 마음에 조금 걸려요.
네. 오늘은 몇 분 정도 하셨나요?
오늘은 제가 그 많은 분들 중에 딱 20분 제가 추려봤습니다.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사실 안 힘든 사람은 없어요. 안 힘든 사람은 없지만 개 중에 제가 봤을 때 아, 너무 진짜 이건 정말 그 집에 누가 내일 하나 죽어도 이상하지가 않을 정도로 그렇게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네.
그런 분들 위주로 제가 골라봤고, 이제까지 살면서 행운이란 행운은 한 번도 없었던 분들, 그런 분들 위주로 제가 추렸어요. 딱 20분밖에 못 해드리는 점은 죄송하지만 제가 나중에 더 많이 벌어서 더 큰 이벤트로 많은 분들께 좋은 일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소원 성취하실 분들 열심히 제가 잘 빌어가지고 좋은 큰 성불 볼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선생님 오늘 어떤 일로 오신 거죠, 여기?
뭐야, 내리자마자 예정이 없이 막 찍어?
<laughs> 원래 예정 없이 찍어야죠, 인터뷰는.
뚱! 잘 있었어? 잘 있었죠? 오늘 그 치성 드리러 왔어요.
네네.
치성 드리러.
아, 치성이요?
네네.
오늘 혹시 서낭 쪽도 보러 오신 건가요?
네, 저희 신하들 그 깨비도령, 알았어. 깨비도령 서낭 뭐 그 구독자 그 무료 이벤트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도와주려고 그러고 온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근데 미리 얘기하고 찍어.
오늘 그 서낭나무 이벤트는요, 아침부터 제가 그분들의 사주와 소원을 쓴 그 종이를 다 이제 쌀에다 붙여놨어요.
어디 가서 빌더라도 그렇잖아. 맨손으로 이렇게 비는 것보단 뭐라도 재물을 조금 더 올려드려야지 사람이 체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쌀도 그 개인당 한 포대씩 크게 한번 올려드렸고, 과일도 차리고 뭐 떡도 찌고 술도 드리고, 그리고 또 특이한 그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돼지도 통돼지도 한 마리 잡았어요. 그래서 그 서낭 앞에서 돼지도 올려드리고 축원을 많이 해드릴 생각이에요. 개개인들마다 그 정말 간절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냥 아 해보자 뭐 이런 마음이 아니라 꼭 돼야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올 이제 2021년 신축년에 좋은 일들 많으시라고 한 분 한 분씩 그 축원을 좀 많이 해드릴 생각이에요.
이거 서낭님한테 예단 바치고 나중에 조금 안 좋은 거 이걸로 풀어낼 거예요.
네네. 아, 풀어내는 쪽이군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바쁘지 오늘.
<laughs> 선생님, 오늘은 지금 어떤 거 하시고 계신 거예요?
네. 지금 이렇게 제가 재물을 조금 차려놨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근데 원래 이렇게 좀 빌 때 초를 켜놓고 향을 켜놓고 좀 빌잖아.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본인 초에다가 사주를 좀 적고 소원을 적어서 같이 올려드리는 걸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네. 서낭 그 이벤트로 해서 적은 거죠?
네네, 오늘 이 서낭 이벤트 하는 분들 진짜 좀 재수를 많이 보실 것 같아요.
네네.
왜냐면 기분이 굿하는 날도 그렇고 뭐 치성하는 날도 그렇지만 이런 행사를 올릴 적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소원을 빌려면 이게 되게 합동이 돼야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그쵸, 그쵸.
근데 굉장히 기운이 좋은 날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날짜도 되게 잘 잡은 것 같고, 그 다행히 어제보다 덜 추워.
어.
내가 빌었으면 <laughs> 내가 너무 추웠으면 여기서 빌기가 하루 종일 빌기가 어려웠을 건데 이따 저녁까지 빌어야 되는데 날씨가 좀 따뜻해서 다행인 것 같고, 오늘은 지금 이제 초에다가 불 밝히려고 준비 중인 거고, 요렇게 뭐 사주도 써요.
그쵸, 그쵸. 날씨가. <laughs> 음. 네.
뭐 이분 거 사주 나가면 좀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사주도 써드리고 쌀도 올려드리고 서낭에도 막 예단도 올리고, 이게 좀 복잡하죠.
어.
일반인들이 생각하시기에는. 그래도 저를 믿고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접수도 해주시고 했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이분들이 소원 성취할 때까지 한번 빌어봐 드리려고 준비를 하는 중입니다.
제가 처음 봤을 때 이게 이벤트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그냥 아, 대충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일반인의 입장에서 보면.
대충 할 거면 저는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원래 스타일이 그냥 뭐든 대충대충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 네네네.
나도 약간 평소 일상생활에서는 그런 거 있어요. 나도. 그치만 신령님 앞에서 하는 거는 대충대충 할 수가 없고, 무료라고 하더라도 이분들이 그 각자 개개인에 따라 조금씩 시주하신 분들도 있어요.
음. 음.
조금씩 시주하신 분들도 있어서, 물론 뭐 시주를 받고 안 받고의 문제는 아니야. 내가 해드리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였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무료 이벤트에 접수를 했지만 그래도 큰 성불 보시라고 제가 좋은 마음으로 기왕하는 거 정말 제대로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조금 선생님께서 오라고 한 시간보다 좀 더 일찍 왔는데 선생님께서 되게 일찍 오셔가지고 저 깜짝 놀랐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일찍 일찍 준비를 해야 되고, 사실은 이렇게 일이 있을 때는 아침부터 저녁 끝까지.
네네. 네네.
그리고 제가 다시 여기서도 기도를 하지만 다시 전환에 들어가잖아요.
네네.
그럼 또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하루 일과가 거의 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점사를 못 봐드리죠. 그래서 아까도 네, 전화 오는 것도 다 못 받아드리고, 제가 가끔 댓글 보면 전화했는데 안 받아요 막 이런 댓글들을 봐요.
아, 오늘 되게 바쁜.
제가 일하고 있는 거예요.
정성 들이고 있는 약간.
네, 뭐 구슬 안 나거나 무슨 행사가 있으면 전화를 거의 못 받아요, 제가. 그래서 뭐 혹시 제가 부재중 전화가 있으면 가끔 다시 해드리기도 하지만 전화가 안 오시는 분들은 문자를 남겨주시는 게 훨씬 더 빨리 연락이 닿을 수가 있고요. 오늘은 이렇게 이 많은 분들의 소원을 제가 많이 빌어드리려고 원력을 많이 쏟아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도 전화는 못 받습니다. 대신에 열심히 잘 빌어드릴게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낭에서 이렇게 소원 열어서 소서낭의 문 열고 육서낭의 길 열어서 서낭 문 열어서 저를 도와주소서.
없이고요. 짧은 명 길게도 이어주시고 기나긴 명을 서리 담아 동방석에 명을 빌어주시고 석승에다 복을 빌어주사 산절로만 도화를 주선이다. 수절로 받들어서도 도화만 주시고 재불제천이여 천지는 권근이여 일월 용왕이고 황사는 제고 해가 도다 일광재성님 달이 도다 월광의 두재성이여 백항아리 용왕재성님 전도 하위들을 받으시고요. 가기는 각성이여 가중마다 편안하게 도와주시고 먹고도 넘어가시고 쓰고도 넘어가 금전에 손재 없이만 도와주소서. 금전에 환란 없이만 도와주소서. 오늘은 거 없으니다. 금일정성이랍니다. 소쿠리 같은 정성이요 태상거지만 받들어 도화를 주옵시고요. 서낭님 전에 바라 이도당으로다가 도당의 서낭님 전이고요. 강원도 국사 서낭님 전이요. 안산은 군자봉이요. 거준물 서낭이요. 잿머리 서낭이고 도당 서낭은 부군에도 서낭 물 아래 용궁 서낭님 전도 하위들을 받들어 서만도 아들을 주소사. 웃음에다 대길하시고 오늘은 소서낭의 문을 열어 도와주시고 육서낭의 길을 열어 산절로만 도하를 주선이다. 수절로 받들어서도 도와만 주옵시고요. 금인정성 신령님 태산거치만 받들어서 도하는 정성이랍니다. 신령님 전병비리 정성이요 복비리 우성이고 하늘에도 다운 정성이랍니다. 땅 안에 서린 정성 열손을 굽어들고 수모선 발복의 신령님 태산거치 받들어서만 도와도를 주옵소서.
서낭나무 이벤트를 좀 응모하신 분 중에 가장 많았던 뭐 소원 뭐 한 가지가 어떻게 될까요?
제일 많았던 소원은 사실 금전, 그 두 번째 건강, 세 번째는 자녀들에 대한 뭐 이제 뭐 취업 아니면 뭐 대학 이런 것들 되게 안타깝잖아요. 근데 본인 운이 없어. 집안에 진짜 힘들게 힘들게 살아. 머리는 좋은데 본인 운이 없어가지고 한 문제 차이로 틀리거나 이랬던 분들, 그런 분들 제가 위주로 좀 빌어드리려고. 그리고 금전도 그냥 단순하게 돈 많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요새 진짜 먹고 살 게 없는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 근데 진짜 먹고 살기 힘들 분들, 그런 분들은 좀 빌어드리려고.
풀려나간 듯이 역성 들고 편들어서 도와주고, 예, 신령님 더 그냥 소소한 정성 신령님 태산거치 받들어서 가게는 각성들 마음 안에 먹고 뜻 안에 먹은 대로 소원만 이룩하게 도와주소서.
감사합니다. 잘 받으세요.
잘했다 준 정성 끝에 편한 대로 하게 도와주고, 아니야 학업자는 학업성취, 오늘은 금전재수 열어서 도와주고 운수 튀어가게 받들어. 왜 안 쓰러지니? 왜 안 쓰러져? 잘 받으셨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오늘 고생이 너무 많으셨죠?
되게 어둡네요 벌써.
네, 밤까지 잘 빌어드렸고 우리 그 예단 받치는 게 이렇게 지금 서낭에다가 올려놨다가 저런 식으로 나중에 카메라로 잡아주세요. 나무에다 올려놓고 서낭에서 잘 빌었습니다.
네.
오늘 하루 종일 우리 20집, 우리 20분 이분들을 잘 빌었으니까 신축년에 우리 서낭 예단 이벤트 참석하신 분들 다 소원 성취하셔가지고 좋은 일들 많으셨으면 좋겠고 신축년에 대박들 나셔가지고 좋은 일들로 전화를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혹시 또 다른 이벤트도 하시나요?
그건 비밀인데. 그건 비밀이고 다른 이벤트 할 때 또 한번 공지해가지고 다음에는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참석하실 수 있게 더 큰 자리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독님, 우리 그 참석하신 분들 영상 잘 보시면서 잘 빌었으면 좋겠어요. 마음속으로라도 잘 빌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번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예.